여러분, 혹시 자동차 엔진 오일 교환 셀프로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유, 그거 정비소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나도 셀프로 해보고 싶은데 괜히 잘못해서 차 망가지면 어쩌지? 하고 걱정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사실 요즘 차는 정비소나 서비스 센터 안 가고도 우리가 직접 손만 조금 부지런히 움직이면 충분히 셀프로 점검하고 교체할 수 있는 부품들이 꽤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오늘 다룰 엔진 오일은요, 비교적 난이도가 낮은 작업이에요. 그래서 한번 배워두시면 정비소 갈 시간도 줄고 무엇보다 비용을 꽤나 아낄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도전하고 싶어도 도대체 뭘 준비해야 하지? 어디부터 손대야 하지? 잘못하면 차 망가지는 거 아냐? 이런 생각 때문에 주저하게 된다는 거죠. 저도 처음엔 정말 무서웠어요. 기름이라도 흘릴까봐, 뭔가 터질까봐, 혹시 손이라도 다칠까봐요. 그런데 하나씩 차근차근 배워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오히려 엔진 오일 셀프 교환하는 시간이 소소한 힐링 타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엔진 오일을 교체하면서 느꼈던 팁과 꿀 정보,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까지 전부 담은 알짜배기 콘텐츠를 준비해봤어요. 셀프 정비소 이용 방법부터 준비물, 교환 순서, 마지막으로 실수하기 쉬운 포인트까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자신감 생기실 거예요. 무엇보다 직접 해보면 성취감도 엄청나요. 삼만 원 남짓한 비용으로 내 차를 직접 관리한다는 뿌듯함, 진짜 커요. 그럼 이제 함께 셀프 정비소로 출발해볼까요? 리프트에 차량 올리고 하나씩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자, 셀프 정비 시작합니다. 우선 엔진오일 교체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차의 심장인 엔진 안에서 오일은 혈액 같은 역할을 해요. 계속 달리고 멈추고 또 달리는 그 과정에서 엔진은 엄청난 열과 마찰을 겪거든요. 이때 엔진 오일이 윤활 역할을 하면서 엔진을 보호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 오일도 시간이 지나면 더러워지고 점도가 떨어져서 제 기능을 못하게 돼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교체해줘야 합니다. 보통 정비소에서 하면 최소 오백육만 원, 좋은 오일로 하면 십만 원 가까이 들기도 하잖아요. 근데 셀프로 하면 리프트 대여료랑 오일 필터 값까지 다 해도 삼, 사만 원 선이면 충분합니다. 게다가 내 손으로 내 차를 관리한다는 그 뿌듯함이요. 그건 돈 주고 살 수 없는 만족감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오늘 사용할 준비물부터 살펴보면요. 먼저 엔진오일 오 리터 준비했어요. 칠 엘 한 통, 일 엘 하나 따로 해서요. 차량에 따라 용량 다르니까 꼭 내 차종에 맞는 용량 체크해주세요. 그 다음엔 오일 필터. 저는 보쉬 제품 썼고요. 흡기 필터도 같은 브랜드로 준비했습니다.
비용은 오일이 십육천 원, 필터가 구천 원 정도. 그리고 리프트 대여료는 한 시간에 일만 원, 초과 시 삼십 분당 오천 원이에요. 근데 처음 해보셔도 한 시간이면 충분해요. 그러면 총 비용이 약 삼십오천 원, 정비소 절반 이하죠? 그리고 아주 중요한 준비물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알루미늄 와셔예요. 이게 뭔데? 하실 수 있는데 드레인 볼트를 풀 때 이 와셔가 있으면 오일팬 나사선이 보호돼요. 이거 없이 세게 조였다간 나사선이 망가져서 큰일 날 수도 있어요. 비용 몇백 원밖에 안 하는 부품인데 교체 안 하면 수십만 원 손해볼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답니다. 자, 리프트에 차량 올리기 전 흡기 필터부터 교체할게요. 보통 엔진 옆에 통처럼 생긴 게 있는데 손이나 클립으로 쉽게 열 수 있어요. 안에 있는 필터 꺼내보면 아랫면이 엄청 더러워져 있을 거예요. 공기가 아래에서 들어와서 위로 올라가니까요. 새 걸로 교체해서 다시 끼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엔 오일 캡을 열고 오일 게이지도 빼놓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오일이 잘 빠지거든요. 자, 이제 차를 들어 올려서 아래를 봅니다. 오일팬과 필터가 보이실 거예요. 커버 열지 않아도 오일 배출 구멍이 따로 나 있어서 쉽게 작업할 수 있어요. 드레인 볼트를 푸는 건 시계 반대 방향이에요. 공구를 이용해서 힘을 주되 마지막엔 손으로 천천히 풀면서 틱 느낌이 날 때 손을 쏙 빼면 오일이 손에 묻지 않고 빠집니다. 오일이 쭉 빠지는 동안은 기다려줘야 해요. 드레인 볼트에 붙어있던 와셔는 상태에 따라 재사용도 가능하지만 새 걸로 교체하는 걸 추천드려요. 방향도 중요해요. 평평한 면이 볼트 머리 쪽, 각진 면이 오일팬 쪽이에요. 반대로 끼우면 안 돼요. 다음은 오일 필터 교체. 전용 필터 렌치로 돌려서 분리하는데요. 여기서도 오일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드레인 받는 그릇 잘 조절해서 깔끔하게 받쳐주세요. 필터는 바로 빼지 말고 살짝 풀었다가 오일 빠진 다음에 완전히 분리해야 손이 안 더러워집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새 필터에 오일을 미리 조금 부어주는 거예요. 종이 필터가 안 젖어 있으면 시동 걸었을 때 마찰이 커져서 엔진 손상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일링에도 살짝 발라주면 조립할 때 마찰 줄여서 오링 손상도 방지됩니다. 필터 조립할 땐 손으로 최대한 돌리고 마지막엔 렌치로 살짝 구십 도 정도만 돌려주면 충분해요. 세게 조이면 나중에 분리할 때 고생해요. 필터까지 장착이 끝났으면 드레인 볼트를 다시 체결하고 이제 차를 내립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 주입, 주입구에 깔때기 꽂고 준비한 오일을 천천히 부어주세요.
너무 한꺼번에 부으면 넘칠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 오일 게이지로 체크하면서 주입량 조절하세요. 오 리터 다 들어가진 않으니까 사 점 오 엘지쯤 넣고 시동 걸어본 다음 조금 운행 후 다시 양 체크해서 부족하면 더 채워주는 방식이 좋아요. 그리고 주입이 끝나면 시동 걸고 잠깐 돌려주세요. 엔진 내부에 오일이 잘 순환됐는지 확인하고 오일 게이지로 최종 점검하면 끝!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엔진오일 셀프 교환 함께 차근차근 해봤는데요. 막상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죠? 물론 처음엔 낯설고 조심스러울 수 있지만 한 번만 성공해보면 그 다음부턴 자신감이 생겨요. 그리고 차에 대한 애정도 더 깊어지고요. 내가 이 차를 이렇게 관리하고 있구나 하는 뿌듯함 정말 큽니다. 앞으로 타이어 공기압 체크라든지 에어필터 교체, 와이퍼 블레이드 교체 같은 다른 셀프 정비들도 도전해보시면 좋겠어요. 저랑 같이 하나씩 배워나가면서 진짜 생활에 도움되는 정보들 더 많이 공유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궁금하신 점이나 다음에 보고 싶은 셀프 정비 주제도 남겨주세요. 언제나 여러분께 실속 있고 현실적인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셀프 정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감사합니다.